이번에 가장 S21에서 내세우고 있는 새로운 기능이 AI 편집이라고요. 이렇게 촬영을 어디 여행지 같은 데서 촬영을 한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이라든지 여기 자동차 같은 것 이런 거 불필요한 거를 삭제를 하는데 과거보다 손쉽게 삭제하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시연폰인데요. S21 작은 모델입니다. 여기 갤러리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찍은 사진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점 3개가 있죠. 여기 보시면 실험실이라는 곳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 실험실을 클릭해 보면은 개체를 지우겠냐 할 때 요 활성화 버튼이 있잖아요. 요 활성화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지우개가 생겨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지우개가 나와 있잖아요. 지우개를 한번 눌러 볼까요? 지우개를 누르면 여기 지우개를 지우려는 부분을 눌러서 선택해 주세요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위에 있는 큰 그림을 지우고 싶으면 요거를 누릅니다. 그러면 그 개체가 선택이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이 지우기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가 지금 지워집니다. 그렇게 깔끔하게 지워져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불필요하다, 이 사람을 지우고 싶다 그러면 이 개체를 또 한번 클릭합니다. 그러면 그 개체가 선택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지우기를 누르면 이렇게 지워져 있는데, 확대를 해서 보면 그렇게 깔끔하지 않고 지금 여기 지금 다리 부분이 지워져 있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요 지금 새로운 기능이 이번에 실험실이라는 그 곳에 들어가 있는 걸 보니까 아직 완결된 기능은 아니고요. 이번에 테스트 기능으로 일단 선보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쉽게나마 새로운 기능, 좋은 기능이 나온 것 같습니다. 카메라 기능 중에서 AI 편집이라고 삼성의 새로운 기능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여행지에서 사진을 찍을 때 불필요한 사람들을 지우거나 자동차를 지울 때, 그럴 때 개체를 선택해서 지우기 버튼을 누르면 되는 기능입니다. AI 편집 기능 S21의 새로운 기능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